알아야 상대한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뭐든지 알아야 대처합니다. 북조선에 관한 정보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에, 우리 삼한 영토 중에 남, 남쪽은 잘 알고 있는데 북쪽을 모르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북한 지도, 북조선 지도 한번 찍어보네요. 저는 참고로 여기 백두산을 한번 가보고 싶고 중국의 요동을 한번 가보고 싶네요. 북한은 측척이라는 단어를 써요. 이거 우리랑은 다르게 특별시, 직할시, 도청, 시청 이렇게 쓰고, 강원도가 북한 땅, 참고로 안변이나 김화, 철원 이쪽이 다 이천이나. 오늘은 네.